사람은 누구와 함께 사느냐에 따라 얼굴이 바뀝니다. 미안한 얘기지만 처녀 때 아무리 밝고 천사 같은 사람도 못된 남편하고 이십 년 살면 얼굴이 일그러집니다. 남자도 마찬가지죠. 여러분은 누구와 함께 살고 있어요? 에녹은 삼백 년간 하나님과 함께 살았다는 거죠. 그래서 사람들이 에녹의 얼굴을 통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고 성경이 얘기합니다. 그래서 그는 몸은 비록 이 땅에 있지만 하나님과 함께 사니까 얼굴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비록 예수님은 못돼도 얼굴에서 천사의 빛이 나는 거예요. 여러분, 하나님과 함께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? 여러분, 이 거룩한 은혜의 경험을 하며 예수님과 동행하고 싶지 않으십니까? 여러분, 결단하시고 간구하십시오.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를 이천이십삼 년 말씀의 자리, 훈련의 자리에 세우셔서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사는, 예수님 생각하며 사는 복된 이십삼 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